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 네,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영혼을 깨닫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믿음의, 믿음의 영적 유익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저 뒤에 불 꺼주세요. <clears throat> 창세기 이 장 <clears throat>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여호와 하나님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하나님께서 천지를 천지를 육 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첫째 날에 창조한 세상은 첫째 날에 창조한 세상은 물도 없고 물도 없고 어때요? 아, 한마디로 황량한 사막 같은 황량한 사막 같은 사막과 같이 사람이 살 수 없는, 물도 없고 식물도 없고 황량한 사막과 같이, 이게 우리가 테레비로 저기 인공위성이 가서 달나라를 가고 화성을 가고 했을 때의 모습처럼 그렇게 황량한 사막처럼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 그런 아, 아, 지구에 첫째 날 만든 그런 지구에 그런 지구에 언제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셔서 비를 내리셔서 어때요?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 그것도 그냥 보통 물을 채운 게 아니라 지구를 둘르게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그, 어, 물로 어, 된 그 지구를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창조한 계획 작정대로 어때요? 하늘을 만드시고 빛을 만드시고 또 하늘을 만드셔서 물을 가두고 지하로 가두고 바다로 만들어서 물을 가두고 사람이 살고 식물이 살고 동물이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러한 지구에 이제 하나님이 사람이 살고 식물이 살도록 하기 위해서 어때요? 태양 온도가 필요했어요. 빛과 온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위성에 빛을 넣어서 어때요? 태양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 지구를 비추게 하고 따뜻하게 하고, 그래서 온도를 정확하게 해서 사람이 살고 동물과 식물이 살게 했습니다. 오늘날 지금 환경이 오염돼 가지고 기후변화로 인해서 어때요? 지금 세상에 막 그 남극과 북극에 얼음이 녹고, 그러니까 막 그 수많은 재난이 일어나잖아요. 어, 수, 그 바다의 물이 수증기가 막 그 올라가가지고 어때요? 이게 막 비를 폭우를 내리고, 우리도 생각할 수 없는 이게 뭐 여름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뜨거운 태양이 막 있잖아요. 응? 한마디로 그 오존층이 무너지고 깨지고, 한마디로 이 환경 오염에서 오존층이 무너지니까 어때요? 이 태양과 지구를 가리고 있던 이 오존층이 한마디로 대기권이 무너지니까 어때요? 그냥 태양이 막 직접적으로 쏘니까 어때요? 우리가 너무 뜨거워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처음 만들 때는 어때요? 이렇게 오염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타락한 인간들로 인해서 환경이 오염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때요? 인간이 살기에 최적화된 그런 환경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를 구백오십 살, 구백삼십 살, 막 구백육십구 살 그렇게 먹고도 죽지, 어, 먹고 죽었다는 거예요. 천년을 가까이 살았다는 거예요. 천년을. 음? 음. 이게 다 이렇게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렇게 어렵고 힘듦이 있어, 있잖아요. 이게 다 인간이, 인간이 스스로 판 무덤이에요. 한마디로. 인간이 스스로 재앙을 불러온 거죠. 이러한 것들은. 근데 아무튼 이렇게 뭐 태양이 조금만 뜨거워도 막 이 여름에 이렇게 조금만 뜨거워도 우리가 못 살겠는데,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지구와 태양에서 사람이 살도록 이러한 거리를 측정해서 만들지 않았다면 어때요? 조금만 각 태양이 지금보다 더 가까이 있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살지도 못하고 다 타 죽어요. 타 죽어. 응? 또 어때요? 태양이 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다 얼어 죽겠죠. 얼어 죽어. 응? 사람은 다 얼어 죽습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지구와 가까이 있으면 사람은 다 타 죽어요. 뭐 동물이나 식물도 다 타 죽지요. 물도 메말라가 버리죠. 그죠?
그리고 또 태양이 지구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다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추워서 얼어 죽어. 어둠과 어둠 속에 어둠과 추움, 추움과 그 속에서 살 다 죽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정확하신 분인가. 그런데 이러한, 아, 이러한 것만 봐더라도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인간들은 뭐라고 해요? 무슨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이 어? 뭔 이렇게 만들어? 그냥 어, 그냥 지구가 저절로 생기고 지구가 저절로 생기고 또 뭐요? 큰 폭발이 생겨갖고 갑자기 그 속에 생명체가 생겨서 이렇게 지구에 사람이 살게 된 것이지. 이 은하계 속에는 수많은 은하계가 있는데 우주에는 그 지구, 지구와 같은 그런 행성이 얼마나 많은데 하면서 이 과학자들이 헛소문을 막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을 갖도록. 이게 다 사탄의 전략이죠. 사탄은 어떻게 하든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할까요? 믿지 못하게 하려고 할까요? 사탄이.
믿게 하려고.
응? 사탄이 믿지 못하게 하려고 하지. 믿지 못하게.
믿지 못하게 하려고.
예, 사탄이. 어. 구십, 구십 세가 넘으셨으니 이해를 해야지. <laughs> 사탄은 어떻게 하든 어? 우리를 통해 하나님 못 믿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믿게 하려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믿게 하려고 어, 그냥 유언비어를 터뜨리고 헛소문을 막 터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말이 옳다는 거예요. 그런 과학자가 옳고 어? 그런 사람들이 정말 똑똑한 과학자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성경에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안 믿어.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도 안 믿어. 이 불신자들이. 어떻게 하면 그리고 안 믿고 하나님을 대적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을 불신, 불신하고 하나님을 불신할까? 그것만 생각해. 이게 뭐예요? 아무 따라서 죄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다.
죄로 사랑 인간의
인간의 본성. 이게 죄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야. 이 죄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 이 모습이. 이 전적으로 아담의 원죄, 아담의 원죄에 동참한 모든 인류, 아담의 죄를 전가받은 모든 인류가 어때요? 가지고 있는 본성이야. 타락한 본성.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오염되고 어? 전적으로 부패되어 있어. 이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오염되고 부패되어 있으니까 맨날 생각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고 어때요? 인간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인간의 영광을 추구해야 하니까 어때요? 하나님과 반대적인 것만 추구해요. 우상과 미신을 추구하고.
우상과 미신을 추구하고 인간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인간 영웅을 만드는 거예요. 인간 영웅. 그러니까 이들은 뭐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 영웅이다. 교회가 만들어낸 그런 인물이다라고, 교회가 살기 위해서, 어? 초대 교회가 살기 위해서 만들어낸 가공한 인물이라고 예수님을 향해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아무튼 우리는 이러한 거짓에 우리는 속아서는 아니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분명한 건 하나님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가 되었다. 믿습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사는 자가 그래야 복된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창조한 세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인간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복된 것이. 믿습니까?
아멘.
예. 땅의 것을 추구하고 헛된 것을 추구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천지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난 후에 뭘 하셨냐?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들었어요. 자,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들었죠. 에덴을 보세요. 어, 자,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드셨어요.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이라는 동산은 어, 지금의 뭐 시리아 땅이라고 말하고 있는 바벨, 뭐 이라크 땅, 바벨론, 이라크 땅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무튼 하나님이 어, 뭐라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들었어요. 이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데 티그리스가 유스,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인데, 여기가 이게 팔레스타인이고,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여기 이 지역쯤에 이게 바벨론 이라크 지역인데, 이 지역에 에덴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실제로 에덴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중심으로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추측이죠. 아무튼 하나님이 에덴의 어, 동산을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자, 에덴이라는 동산을 만들었다. 자, 무슨 동산이요?
네.
에덴. 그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이 에덴 동산은 뭐야? 사람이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사람이 영생하도록. 아무튼 사람이 영생하도록.
사람이 영생하도록.
영생하도록 사람이 만드셨어요. 영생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인간이 이 에덴 동산에서 영생할 수 있도록, 아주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이 에덴 동산.
이 에덴 동산 너무 좋은 거야. 세상이 가장 귀한 것들. 어? 일을 하지 않아도 어, 뭐랄까 농사를 짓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일은 하야지만 농사를 짓지 않아도 살 수 있는 그런 음, 아름다운 동산. 그런 동산, 에덴 동산을 만들었어요. 여기에는 뭐요? 추위도 없어요. 더위도 없어요. 사람이 살기, 먹을 것도 걱정할 거 없어요. 병도 걱정할 거 없어요. 영생하도록, 사람이 영생하도록 에덴 동산에서 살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이 에덴 동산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요, 먼저 사람을 이제 에덴 동산 만들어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들고 에덴 동산을 후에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아, 이러한 것, 에덴 동산에 사람을 살게 했다는 것을 보면 에덴 동산을 먼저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어요. 그 만들 때는 뭐예요? 흙, 영혼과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우리 교부들, 믿음의 사람들은 영육 일원론을 주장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영육 일원론.
영육 일론.
영육 일원론이라는 것은 영육 일원론이라는 것은 영혼과 육이 하나 될 때, 영과, 영과 육이 하나 될 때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영육 일원론. 영육 일원론이라는 우리가 아, 교부들이나 칼빈이나 할 것 없이 믿음의 사람들은, 과거의 믿음의 사람들은 영육 일원론, 영과 육으로 만들었다, 사람. 이게 영과 육이 결합되었을 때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영육 일체론이라는 말은 영과 흙이 하나다는 말인데 그건 아니고, 영육 일원론이라는 말은 영과 육이 하나가 될 때 사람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영육 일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 지금 한국은 뭐예요? 삼분설, 그 다음에 이분설, 이분설은 남침례교회에서 주장하는 이분설. 이 삼분설, 이분설을 주장해요. 가르치고 목사들이. 이 삼분설이라는 것은 뭐예요? 삼백팔십일 년에 이단으로 정지돼. 아포, 아포, 아폴, 아폴리나, 아폴리나리우스, 아폴리나리우스, 하도 오래간만에 공부를, 아, 이제 했더니, 아폴리나리우스의 말로 인해서 이단으로 정지돼. 이단으로 정지돼. 영혼, 육. 그래가지고 뭐요? 혼은 인간의 이성, 육. 그 다음 영은 뭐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로 해갖고 혼은 저급하고 영은 뭐 이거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이제 이 아폴리나리스는 뭐예요? 영의 자리가 예, 그리스도가 오셨다. 로고스가 오셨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되셨다. 그래갖고 정죄를 해요. 삼백팔십일 년 공회에서, 교회에서 아, 이런, 이건 철학사상이다. 이건 철학사상이죠. 그래서 이 삼분설이 하나 철학사상이에요. 헬라 철학. 헬라 철학. 무슨 철학이요? 한번 따라서 헬라 철학.
헬라 헬라
헬라 철학. 그래갖고 정죄를 해. 이단으로 정죄해. 이단. 아폴리나리스를 정죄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설. 사람이 영과 육으로 되어 있다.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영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 영과 육으로 사람은 구성되어 있다. 나누어져 있다. 이 말. 나중에 구성되어 있다는, 나누어졌다는 말이야. 영과 육으로. 그럴싸하게 우리가 생각해요. 그럴싸하게 막 성경이 또 그렇게 하는 것처럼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뭐예요? 이원론이에요. 이원론. 이원론이라는 것은 이 영과 육으로 나누어졌다. 인간은. 그래서 뭐예요? 육은 죽어서 흙으로 가고 영만 천국에 간다. 그 구원파 같은 거. 이 구원파들은 뭐예요? 구원파는 뭐예요? 이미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육은 흙으로 가고 아무 쓸데가 없어. 그리고 이게 이 몸으로 뭐 아무렇게 살아도 돼. 죄가 아니야. 이 육으로 짓는 건 죄가 아니야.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어? 영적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육적으로 육, 육으로 아무렇게 살아도 죄가 아니야. 이 구원파들이 주장하는 게 이 영, 이원론을 주장해. 영만 영이 구원받다는 게 영만. 예? 이게 이 구원파들의 주장이에요. 어? 자, 그래가지고 어때요? 영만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이원론이지. 이것도 헬라, 헬라 철학의 주장이죠. 헬라 철학. 그래서 이것을 이 영과 육, 이원론, 이분설을 주장했던 것을 쫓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오리게네스. 오리게네스. 아주 이 사람은 철학자이고 신학자예요. 천재 신학자. 아주 뭐 에이디 백오십 년경에 가장 위대한 철학자이기도 하고 신학자이기도 하고 미 교부이기도 해요. 한번 똑똑한 사람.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 어? 구원이 뭐냐? 구원이. 구원이 뭐냐? 구원이 뭐냐? 영이 육에서 영이 육에서 해방되는 것이다. 나오는 것이다. 해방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모여서 이 오리게네스를 이단으로 정죄. 이분설을 정죄.
이분설을 이단으로 정죄를 해요. 그래서 이 이분설도 헬라 철학에서 나왔고 삼분설도 헬라 철학에 나왔기 때문에 교부들은 어, 및 종교개혁가들은 이 이분설과 삼분설을 어때요? 정죄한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은 뭐예요? 이 합동측은 박형룡 박사가 어, 벌크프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그 미국의 남침례교회 신학을 가져와가지고 이분설을 정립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는 이분설을 주장하게 되어 있죠. 우리 장로교. 그러나 원래는 이런 것이 아니고 이거 다 헬라 철학이고 정죄됐다. 그래서 원래는 영육 일원론이다. 한번 따라서 영육 일원론이다.
영육 일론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과 육이 하나 될 때 사람이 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이 흙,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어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다. 여기에 보면은 뭐야? 영과 육이 구별이 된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나 이 말씀 뭐예요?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배려하세요. 사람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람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논리적으로 순서적으로 기록한 거예요. 이게 사람이, 아, 사람이라는 존재가 영과 육으로 만들어졌는데, 그러니까 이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했냐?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그래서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하나님의 성령을 불어넣어서 생기가 되어 사람이 되어서 순서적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사람을 만들어 왔어. 영과 육의 일원으로 그냥 순서대로 흙 만들고 막 육, 코에 불어갖고 넣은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 만드셨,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영과 육이 하나 될 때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된다. 영육 일원론. 그러니까 헬라 철학 삼분설과 이분설을 우리는 믿어서는 안 돼요. 그냥 천천히 이게 논리적으로 하나님이 성경을 모세를 통해 기록하게 하셨다. 우리 하나님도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성경을 기록할 때도 인간을 생각하시고 다 배려하시고 곳곳마다 인간의 연약함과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다 어, 하나님 논리적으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자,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주여 종이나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답게 믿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서 믿음의 삶을 잘 살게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조금만 시키면 돼. 이것만 시키면 돼. 인터넷으로 시키면 돼.
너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그 위에 앉으신 주의 얼 영광이 영광이 해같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나 위에 지셨네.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저.